금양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교수입니다. 저 매일매일 열심히 열심히 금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렇게 또 하락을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이너스 이 점 공육 퍼센트 또 떨어지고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 위해서 힘내시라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응원하고 그리고 또 한번 분석하고 또 분석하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 당장 구독과 좋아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눌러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선 제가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뉴스 내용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은요, 일단은 굉장히 큰 내용이 나왔는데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 아주 중요한 거 뭐냐? 바로 금, 투, 세, 폐지, 탄원 동의서. 저 유튜버들끼리 이렇게 주식하는 유튜버들 굉장히 많은 거 잘 아실 거예요. 한 명당 천 명씩 모으기로 했습니다. 천 명씩 모아 모아 모아서 모아서 최, 최소 일만 명. 일만 명이면은 탄원서 제출하면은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효과가 있죠. 저는 여기서 모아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면 첫 번째 링크 나오잖아요. 그 링크 터치 해주시면 제 전화번호와 정보라고 써 있어요. 정보라고 있습니다. 요거 금투세 폐지 동의라고 해야지 효과가 있습니다. 동의서를 지금 많이 받았어요. 그치만 아직까지도 백삼십 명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만 명을 만들어야 되는 제 담당이 지금 천 명이에요. 그럼 금투세 폐지 동의 탄원서 제출을 해야겠죠? 동의라고 안 써있고 금투라고 써서 그냥 보내고 이러면 효과가 없어요. <clears throat> 이거 여러분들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이번 달 이천이십사 년도 삼 분기 삼 분기에 여러분들께 큰 수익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드릴 거예요. 동의를 저에게 위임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 좀 빠르게 이거를 진행을 해야지 안정적으로 갈 수 있으면서 말도 안 되는 나쁜 놈의 세력들 다 잡아쳐, 아, 잡아쳐 넣으시는 못하고 우리가 그 위에서 짓밟고 일어서야 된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 자, 무슨 뉴스가 떴죠? 바로 씨엔엔 뉴스 테슬라. 네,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거 중요합니다. 귀 쫑긋 하시고 들으세요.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류 회장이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미팅을 가졌잖아요. 미팅. 이 미팅에서 아쉽게도 뭐 어떤 진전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정말 많았습니다. 현재 이 둘이서 왜 만나가지고 아무것도 못할 거면서 왜 만나냐, 쓸데없이 류 회장님 엄청 질타를 많이 받았죠? 근데 이거 질타를 하면 안 됩니다. 협상이라는 것은 당연히 뭐 물론 한 번에 될 수도 있지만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만 해도 협상이 충분히 될 수 있다는 거고, 일단 스타트, 시작이 어렵지 시작만 된다면은 쭉쭉 펼쳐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죠? 협상이 뭐 결렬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가능성은 금양에 있는 거고 사육구오에 있는 건데, 여러분들 거기에 따라서 또 주가가 빠지고 빠진다고 해서 손절 치실 겁니까? 손절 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금양이 지금 현재 십구만 사천 원 되고 있지만 우리가 치고 올라가는 기준점을 잡아서 놨을 때는 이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서 그 위가 어딘지 모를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바로 사육구오를 납품을 하느냐 마느냐, 그런 대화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가격이죠. 금양 측에서는 솔직히, 솔직히 이게 세계 최초로 개발한 건데 비싸게 팔고 싶잖아요. 근데 일론 머스크 테슬라 입장에서는 조금 더 싸게 사고 싶고, 왜냐? 물량 많이 받을 테니까 싸게 줘 하는 거잖아요. <laughs> 미리 예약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뭐 있는 놈이 더 무섭다고. 어쨌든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금양에게 이제 또 단독으로 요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단독을, 아, 참 좀 애매하죠. 이게 어떤 방향성으로 단독으로 가져가는 건지, 참 이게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 건지. 근데 이게 단독으로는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협업에 대해서 계속 계속 서로 서로 줄다리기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줄다리기에서 성공만 한다면, 납품 수주를 따낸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이 기회겠습니까? 쪽박이겠습니까? 아시겠죠? 정확하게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집어넣고 들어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바로 이 사육구오 금양을 노리는 기업체가 다른 완성차 업차, 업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줄을 서고 있는데 테슬라가 일 순위로 자기를 먼저 독점을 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배터리 퀄리티만 먹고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다른 브랜드, 전기차 브랜드들 압살할 것이라는 거를 계산이 지금 나와 있다라는 거죠. 베이스로 깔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급한 쪽은 누굽니까? 우리 금양이 아니라 바로 사실상 일론 머스크가 더 급하다는 거죠. 이거는 우리 금양의 유 회장님께서는 가격을 깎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가격을 깎지 않고 혹은 가격을 깎더라도 단독은 되지 않을, 근데 단독이 되고 나서 계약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계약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이 계약기간이 넘어가면은 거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생각보다 빠르게 테슬라의 공급 계약이 도장을 빵빵 빨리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기장 공장이 완공되기 전에. 음. 그래서 초특급 재료로서 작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금양. 지속적으로 깔고 가야 돼요. 제발 이상한 루머에 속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아, 중요한 내용 있으니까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책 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지금 데이터 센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산업에 주, 주목해야 되고 뉴스만 보지 말고 투자적으로 한번 생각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 뉴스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 이런 데이터 센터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데이터 센터에 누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돈을 벌어둘 수 있는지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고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들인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당연히 여기 보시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링크 클릭해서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모든 시청자분들께 데이터 센터 관심주 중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죠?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삼월 육일에 문자로 삼화전기를 소개해드렸죠. 주가가 이렇게 세 배나 넘게 급등을 했는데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삼화전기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에너지센터, 지난 구간에서 에너지 산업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중에서도 에너지 신사업, 대장주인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서 일 번 링크 클릭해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어 제가 에너지 신사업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과거가 가장 크게 급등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어, 사가는 시점 모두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나 이번 종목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누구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그리고 시간대 상관없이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에 소통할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 저한테 저, 전화번처럼 링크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제 개인 번호와 정보라고 자동으로 세팅되기 때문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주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린 게 이해되시죠?
부담 없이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에 소통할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 링크 클릭해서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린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다른 것은 바라지 않아요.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놓은 바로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돈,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솔직히 하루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하기에는 좀 불가능하죠.
이,
이게 아닙니다. 소소하게 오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다양하게 여러분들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인 거 너무 잘 알고 계시죠?
고,
최소 하루에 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을 하게 되면 이슈에 따라서 물론 상한가 가는 것도 중요한 거는 이 상한가 종목이라고 늘 말씀드렸잖아요.
십, 면, 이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이 삼백육십오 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하나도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도,
그러나 우리는 이거를 이용을 해야 되는 건데요.
는,
이 삼십 퍼센트를 목표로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미리 들어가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만 단타, 저도 일종의 단타쟁이입니다.
다,
단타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근데 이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했을 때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 가져간다면 이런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 저는 백 퍼센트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로만 하고 있습니다.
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 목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자동으로 세팅되어 있는 부분에 문자 전송 버튼만 해주시면 사실상 매일매일 내가 히든 종목, 목돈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을 받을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 예수금 만들어서 어디다 쓸 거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드릴 거라는 거죠.
나, 되는 거고요. 목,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가 보유 종목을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손,
손실 종목 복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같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가시는 거고요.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만들었습니다.
다,
그냥 링크 하나 만들었으니까 제 영상 제목 터치하고 하단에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바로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 버튼만 누를 수 있게끔 전화번호랑 글귀랑 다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되게 편하죠? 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굉장히 쉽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 그리고 하단에 링크 터치, 이렇게 해서 파란색 버튼 누르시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발송 버튼만 세팅 다 되니까 이렇게만 해주시면 된다는 거고요.
다다,
지금 제가 카카오톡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장교수 수익 실험, 목돈 만들기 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쭉쭉쭉쭉 나와 있어요. 사진 잠깐 보시면 이렇게 실패했어요. 이런 부분들도 나와 있고 다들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맨날 맨날 웃으면서 웃으면서 주식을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제가 너무 큰 금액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수익 보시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즐겁고 행복하게 내 계좌를 우상향시킬 수 있게끔 전전긍긍을 하지 않고 계속 하실 수 있게끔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이렇다. 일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정말 확실한 거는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로만 들어가는 거라서 완벽하게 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텔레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 신청해주시면 자동 승인되시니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놓치지 마시고 정보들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방 입장 고요.
텔레그램 방도 지금 현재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영 분 넘게 계세요. 이렇게 정보들을 계속 다양하게, 그리고 뉴스라든지 내가 오늘 꼭 좀 봐야 되는 거 아침에 눈 뜨고 여러분들께서 같이 할 수 있게끔 매일매일 신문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텔레그램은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정보를 그냥 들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텔레그램 방 입장 터치해 주시면 제가 승인은 자동으로 내세요. 그러니까 신청해 주시고 입장 들어오시면 모든 정보, 저 장희빈 장교수가 만들어 놓은 정보들 싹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저랑 이렇게 연결돼서 수익으로 여러분들 계산 우상향 시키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주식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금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주요 기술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투자들이 관망세를 보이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하권에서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다우 지수는 소폭 하락했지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호흡세를 유지했습니다. 대형 기술주들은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대입니다.
알파벳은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 발표에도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하락, 테슬라는 실망스러운 실적을 내놓으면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도
아메리프라이즈 앤서니 사글린 베네는 매그니피센트 칠의 수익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이 기업들은 실적 발표에서 증명해야 할 것이 많다.
다
동시에 이들의 전망은 더욱 면밀히 검토될 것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앱
애플은 폴더블 아이폰 개발 소식에 상승했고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규제 당국의 감시가 강화될 거라는 소식에 하락했습니다.
고 유
유피에스는 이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밑돌면서 퍼센트 하락해 사상 최악의 날을 기록했습니다.
주가가 십이 다 제너럴 실는
모토스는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했으나 전기차 계획 연기 소식에 주가 하락했습니다.
하락가 견
미국 이 년 목채금리는 견조한 육백구십억 달러 규모의 이후 소폭 하락했습니다.
잘
이러한 실망스러운 결과에도 불구하고 실적 시즌은 순조롭게 시작되었습니다.
결
팩트세트 데이터에 따르면 에스앤피 기업 중 약 이십 퍼센트가 이 분기 실적을 발표했으며 이 중 팔십 퍼센트 예상치를 뛰어넘었습니다.
비 오백 예사 비
라일리의 아스오고는 알파벳, 테슬라는 아무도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을 것이며 이들의 실적은 지난 씨피엘 발표 이후 매그니피센트 칠의 상당한 순환매가 있었던 만큼 큰 시험이 될 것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이며 표
블룸버그 인텔리뉴스가 집계한 데이터에 따르면 대형기술 기업들의 이 분기 순이익은 전전 동기 대비 이십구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전이 강력한 성장세지만 지난 삼 분기보다는 둔화되어 투자들에게 실적에 대한 주가 반응은 여전히 가장 큰 변수 중 하나입니다.
대형 여전됩니다. 두며 비다
비스포크 인베스터먼트는 실적 발표를 앞 약세를 보인 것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다.
두고 실적 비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상승하면 실적으로 높은 기대치를 설정할 가능성만 높아지기 때문이다.
유비에스 글로벌 다
글로벌의 솔리 마르셀리는 이번 실적 시즌이 주시장에 대한 신뢰를 강화할 것으로 예상하며 단기적으로 투자 자리 포지션이 과도하게 확 변동성이 커질 수 있지만 펀더멘탈은 여전히 견고하다고 믿는다라고 전하였습니다.
단며 세계 변동된 후
바클레이스는 대형 기술주의 견조한 수익 전망을 이유로 에스앤드피 오백 연말 목표치를 오천삼백에서 오백삼십육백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지수 오천십으로
코카콜라 실적 발표, 연간 전망치 상향 조정. 컴캐스트 실적 발표, 영화 스튜디오와 테마파크 비수기 영향으로 예상, 화웨이 메타 라마 삼 점 일 버전 출시. 노보노디스크 영국에서 위고비 약물 심장질환의 사용 승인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이십 시 미국 엠비에이 모기지 신청지수 이십이 시 삼십 분, 미국 건축허가 건수 이십이 시 삼십 분, 미국 유월 도매 재고 이십이 시 사십오 분, 미국 칠월 에스앤드피 글로벌 서비스업 피엠아이 이십이 시 사십오 분, 미국 칠월 에스앤드피 글로벌 제조업 피엠아이 이십이 시 사십오 분, 미국 칠월 에스앤드피 글로벌 합성 피엠아이 이십삼 시, 미국 유월 신규주택 판매 이십삼 시 삼십 분, 미국 이아이에이 원유 재고 공투식 미국 국채 오 년물 발행 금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